자, 다들 카메라 꺼내주시고요.
저희 아까 이거 저희 그 포즈 있잖아요. 그걸로 한번 찍어보면
그럴까요?
아, 좋습니다.
네.
저희 다 그 전대물 그거처럼 말이에요. 저희 둘 따로 할까요?
어? 따로?
무슨
저도 이걸 하진 않아서.
뭐 어떻게든 해보죠. 아니 다 같이 그 모윤 배우님도 같이 오셔서 네, 저희도 그냥 다 같이
제가 그럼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저 이쪽 위로 올라가지고.
편하게 가세요.
모윤 씨.
자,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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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하.
1인당 몇 명이요?
3명.
저희 왼쪽으로 좀 한번 볼까요?
자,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네, 뭐 각자 포즈 한 번씩 해주시죠. 네. 각자 포즈 한 번씩 해주시죠.
네.
왜 이렇게 떨어졌어?
네, 좋네요. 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러면 저희 같이 서서 인사드리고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제가 어쨌든 사회니까 제가
네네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네, 보시고 자, 힘차게 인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